자, 링컨 뉴 MKZ 2.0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리저브 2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6월에 최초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46,734km를 주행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정말 짧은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성능 점검지상 단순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LED 헤드램프, LED 주간주행등까지 LED positioning, 컨티넨탈 시그니처 그릴 이렇게 장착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하단부에 전방 주차 감지 센서까지 갖추고 있는 모습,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밖에는 화이트, 안에는 블랙. 하만카돈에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총 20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넓게 열리기 때문에 공간감, 개방감이 많이 넘치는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단 열선 시트, 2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짐을 더 길게 있다는 점이 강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전동 시트가 동승석 또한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요거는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는 버튼이라고, 블루투스라든지 미디어 볼륨 조절을 하는 버튼들이, 제가 차선 이탈 부분 눌렀을 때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차선 이탈 기능이 설정되었다는 점, 버튼식 기어 변속기를 가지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한국형 싱크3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가능하고요. 7가지 색상으로 ambient light 설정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주차를 도와주는 편리한 기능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 버튼들, 에어컨 컨트롤러, 하단에 3단 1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또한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키는 두 개 모두 보유, 차량 매뉴얼, 2채널 블랙박스 갖추고 있고요. 선루프 잘 작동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